말씀과 기도로 세워지는 열방복음선교회 말씀으로 시작하는 하루, 2022년 9월 3일 토요일, 오늘의 말씀은 시편 136편 1절에서 26절, 주제 여호와께 감사하라. 이 시는 135편과 비슷한 내용으로서 감사하라는 내용입니다. 구절마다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가 반복되어 상반절은 레위인이 노래를 부르고 이 하반절은 일반 회중이 합창하였다고 합니다. 신자들은 늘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생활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는 것은 타락의 첫걸음이 됩니다. 본문의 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생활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온 땅과 자연 만물에 베푸신 일반적인 은혜와 또 특별히 우리 민족과 우리 가정과 나 자신에게 베푸신 은혜를 되돌아보아야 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자신의 위대하시고 선하시고 인자하심을 인하여 감사해야 하겠습니다. 위대하신 주님께 감사하라. 우리는 주님께서 베푸신 은혜로 인하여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러다가 주님과 함께 거하는 생활을 하면서 점점 더 주를 알게 되어 갑니다. 그리고 주님이 높고 위대하시고 또 거룩하시고 고결하신 성품 등을 대하게 됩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받은 은혜뿐만 아니라 이제는 주님의 위대하심을 인하여 더욱 주님께 감사하고 더욱 주님께 찬송을 드리게 됩니다. 당신은 주님의 주되심을 인하여 감사하고 찬양합니까? 천지 창조 사역을 인하여 감사하라. 하나님께서 천지를 지으셨습니다. 천지 창조에는 무궁무진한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가 나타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지으시고 또 주관하시니 모든 피조물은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서만 생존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예정하신 뜻대로 창조하셨습니다. 천지 만물과 그 가운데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지으신 뜻이 무엇입니까? 구원의 손길을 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라. 하나님께서는 인류 역사와 우리 개인의 삶 속에 함께 하십니다. 강한 손과 펴신 팔로 인하여 인도하십니다. 원수들이 해하지 못하도록 지켜주십니다. 그 택하신 백성들이 기업을 얻기까지 인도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의 세밀한 곳까지 구체적으로 인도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 인자하심이 영원합니다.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구원하신 뜻이 무엇입니까? 또 당신의 삶을 인도해 주시는 뜻이 무엇입니까? 오늘의 말씀에 순종하기, 하나님께서 온 땅과 자연 만물에 베푸신 일반적 은혜와 또 특별히 우리 민족과 우리 가정과 나 자신에게 베푸신 은혜를 되돌아보며 감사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